안녕하세요, 공구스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예초기질하는데 팔이 떨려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팔 안 떨리게 하는 방법을 한번 남들 것도 좀 보고 보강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철물점에 가시면 이 튜브바가 있거든요. 한 2, 3천 원이면 살 거예요. 이 튜브바. 튜브바 하나를 사서 이렇게 해가지고 튜브 하나를 사서 요 끈이 이렇게 해서 내 어깨로 이렇게 넘어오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게 해서 이렇게 다 예초기 하러 가시기 전에 저는 이것도 샀어요. 내가 풀르기 편하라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 편겠죠? 이렇게 해서 예초기 날이 여기를 찍어 주세요. 이렇게 내가 손을 안 잡고 이렇게 뜨게끔 요만큼만, 이렇게 뜨면은 이쪽 팔에 왼손에는 이 예초기 요걸 대를 잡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겠죠. 요렇게 하고 잘 끈을 묶어서 제가 한번 예초기를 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풀을 때는 요거로 카라비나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시면은 내가 멜빵끈 풀기는 쉽겠죠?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가 이제 찍는 동안 보기만 해. 제가 예전에는 예초기라고 커피든 뭐를 이렇게 왼손으로 들으면 손이 덜덜덜덜덜 떨렸는데 지금 이렇게 보셔요. 커피가 조금 떨리네. 요 정도면은 내가 아주 그냥 대만족스럽습니다.